여보세요?
나라야, 뭐해?
음, 나 잠깐 일 보는 중.
어떤 일?
그냥 사적인 일.
아, 사적인 일? 지금 바빠? 전화 안 돼?
어, 좀 힘들어.
아, 지금 좀 힘든 상황이야?
어,
씨발 그냥 들어와. 나라야, 씨발 그냥 들어오라고. 그냥 어? 기다릴게.
아, 알았어.
<laughs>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너 하지마. 우리 좋았잖아. <laughs> 자, 나라의 제트를 뺏어라 미션 걸어주실 분 구합니다. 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기회가 아니에요. 심지어 단 한 칸도 채워지지 않은 그런 모습. 자, 김나라의 제트를 뺏어라. 자, 아이고 또 삼백만 원 미션을 잘 뺏을 수밖에 없겠네요. 삼백만 원 벌러 가보자고. 어딨어? <laughs> 어씨, 어, 빠른걸? <laughs> 너의 반응속도 잴 겸 한번 올려봤어. <laughs> 나쁘지 않은걸? 나라? 역시 나의 파트너야. 나 근데 이거 첫판임. 이거 어떻게 해야 됨?
A A.
Two more, two more, two more. 만들어놨잖아. 이거잖아. 어? 이거잖아. Care shower, shower unknown.
Shower shower.
설마 디스코드 하고 있는 사이에. 오케이, 이겼고요.
Hi hi.
요, 반가 반가.
오랜만.
잘 지냈어?
잘 지냈지? 별일 없었어?
<clears throat> 그치, 별일 없었지. 근데 뭘 오랜만에, 저번에 같이 이백만 원 내전해놓고 뭔 소리야.
단 둘이 하는 거.
I can solo A.
아, 오케이 오케이.
Go B, go B, go B.
어휴.
안 온 거 같은데? 이건 바로 그냥 샤워 clear. Shower clear is B I think.
이거 너무 좋.
Two more, two more. Nice. 역시 나라야. 역시 믿고 쓰는 나라 eco killing이잖아.
아, 맛있다. 핵, 핵. 원. 케이오, 케이오 빌런.
이건 그냥 반을 갈라버리는 거야.
너 어떻게 나갈 건데?
난 나갈 수 있지 나라야. 이런 식으로.
나는 너를 어떻게 믿어야 되냐?
근데 A 하버가 내 생각에 좀 안 좋은 것 같아.
비록 가자.
B long 하버로 갈게. 나 방금 딱 느꼈어.
Ah.
피드백 할게. I play B.
啊，OK。
我 T S 换了，T S 换了。
哎，那怎么回事啊，兄弟？T S
난 모, 난 모르겠어.
아, 어휴, 야, 하버 방금 좀 쓰레기였다는데?
아, 뭔 소리야. 하버 그냥 아이큐 삼백이었는데 nice try라 했잖아 방금. 뭔 소리 하는 거야.
아, 그래?
Can I play U
어, 자제해줘.
아, 까비. 아, sorry, sorry.
嘟嘟嘟，可以什么？
어, 근데 후카 smoke.
나 못해줘 이거. 내려왔나? 안 내려왔어 안 내려왔어.
아, 이거. 아깝네.
Dead long.
아, 이 새끼.
Wait, wait, I get it.
씨발 살려줘.
Nice. One more lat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Inside. Inside, inside. Laser.
Nice. Last unknown.
来来P B。
티피, 티피. 후카.
I'm low 에이치피 bro. 야 사이퍼야.
후카 in, 후카 in.
와씨.
Nice.
아, 존나 무섭게 하냐.
Play A harbor。
I with uh, Q nine.
아 나 나 A로 꺼지래 씨발.
Man, this man.
아 뭔데?
쓸모가 없나봐.
아 잘 막았는데 B 방금. 아 이런 심 하버 안 했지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벽을 왜 안 깔아줬어? 너 벽 있었니 원래?
아 나 B롱 쇼부각이었어.
나 아까 십 초 동안 그
아 B는 또 죽어 그냥.
也是。
이거 벽 이렇게 치고 한 비벼야 되는 거 알지?
啊，你怎么这么 怂？这么跑啊？有什么 关系啊？
Go inside, go inside. 아, 안 그래 이거 도와줘.
东西我都不知道你要 别拉走，我枪哥。
어, 야.
아 씨발. 씨퍼드라.
스파이크라도.
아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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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블라라라라! 세티 세티 세티!
아, 오케이, 오케이.
Holy fucking shit bro! Carry carry!
아, 사이퍼 nice.
뭔 사이퍼 nice야 나.
Thank you for.
아, 아, 씨. 나 서운해가지고 못하겠어 씨발.
당연히 너가 잘한 걸 알지, 낙연아. 뭔 소리야.
나 삼거리 전진 갈게 나라야. 아 씨발 서운 서운해가지고 게임 못하겠어.
나 너인 거 알아. 너가 너가 거기서 버 너가 거기서 버티는 게 말이 안 되는 걸 알아.
You think you can play that this?
나도 나도 다 알아, 낙연아.
아 샤워 막 들어갈게 그럼. Carry잖아.
<laughs>
啊他妈两个大 rushing A rush
이거야 이거야.
러
A rush A rush。
벽 쳤어.
낙연아, 네 벽 때문에 내 직업을 잃었어 지금.
다시 재취업해 그러면. 벽 내려가 이제.
적군이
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 Nice.
아, A가 이렇게 안정적이니까.
좋다잉 지금. 체임버 오퍼야 나라야. 어.
나 앉아, 낙연아.
아 잡아줬으면 좋겠어 진짜로.
아, 절대 앉아, 낙연아.
어.
나 믿어.
상대편 이 킬 육 death야 진짜 나라야.
그럼 낙연아, 나 칠 킬 사 death야 지금.
어. 어.
걱정 말아줘.
来跟我拉一下。
A 최소 삼 kill이야. 막았지. 어, 나 그거잖아 나라야.
잡았잖아, 낙연아.
어, 안 지잖아 나라야 너는.
오케이, 가자.
어 괜찮아. 해줄게 해줄게 해줬잖아 해주잖아 해주잖아 이런 거.
인파 땄잖아, 낙연아.
새끼 엘보 지른 거 아니야?
확실히 다르긴 하네, 낙연이가 생각하는.
어, 잡아줄게. 아, 아, 씨발 내 건데.
그렇죠. 오케이.
아, 오퍼 어딨니 나라야?
근데 오프가 석사에 있네?
어디까지 날라간 거야 이거?
나 무거워서 많이 안 날라가는데?
<laughs> 아 나라 이거 A 러신데 나 여기 한번 숨을게.
에이.
이거 무조건 숨어야 돼.
아이, 낙연아.
낚, 낚시 확실하게 해줘.
걱정 마. 내가 다 죽여줄게.
어,
아, 내가, 내가 다 부셔줄게.
어, 나 들켰어 씨발.
내가 도와줄게. 오케이.
죽여버렸어 그냥.
I can play.
안 그래, 안 그래.
I play. I play.
Triple 몰라 혹시. 나 유월 볼게. 브림스톤이었어. 걔 아니야.
어.
안 되잖아. 이제 우리 둘인데.
나라야 그냥 말이 돌잖아 우리는.
어, 안 되잖아.
아, 근데 이거 진짜 A러시인데 나라야 이번에 어떻게 막냐?
나 봐.
<laughs>
일단 레이저 날라오는 건 내가 잡아줄게.
오케이 좋아 좋아. 아! 나 이거 묘수 바로 갈게.
음, 알비. 아, 오케이. 숨는 거야?
어 묘수 바로 갈게 이거.
바로 알잖아. 네. 라견. 라견아. 백살 레이저. 그래도 내가 한 발 쏠 수는 있게 해줘야지, 라견아.
아 네, 방풀 당했어. 우리 팀 이겨줄 것 같은데 근데?
좀 서운하네. 에코야, 오, 오케이, 오케이.
오 더 좋은데!
What the fuck.
호호! 나라야 큰 그림이잖아 큰 그림.
돈 다 빼고 이겼네.
그니까 일부러 병신 연기 해가지고 궁 다 쓰게 만들잖아. 이거잖아. 이 모든 게 연기였다면? Holy shit. 당연히 연기죠 님들. 방금 플레이가 제 실력이라고 믿는 사람은 뭐지?
어,
나라야.
오케이, 인정. 죽어줘야지, 한 번은.
I love it, I love it.
고잉해, 고잉해.
에에
More for you. They don't know. Hey, kill the kill the.
스파 떨궈놨다잉. Spike drop bro.
Wait, wait, wait. Hey, hey.
Planting. 아, 바지네.
오잉?
A D.
어, 아, 벤치.
Close shower close shower.
One bench, one your, your. 어, 사이드.
지금 못 빼?
오, 나, 뭐야?
후! 그냥 이길 판이다. 에이, 혼자 자르고 그냥 리테가까지 만들어주잖아 나라야.
너무 쉽긴 하다.
음 나라야 근데 오퍼 일부러 놓쳐가지고 A로 유도하는 거 너무 좋았다 지금.
그럼, 이런 것까지 알아봐주네.
어. 음 사이퍼 땡겨가지고 바로 trap까지 살아있었잖아.
그거야.
디테일 지렸잖아.
可以 哈。
희망 심어, 심어주는 거잖아, 그냥.
음 샤워 또 막을게.
哎。
꺼지고.
아, 이거야.
그냥 완막이잖아. 게임이 너무 쉽잖아.
너랑 나랑 찌질한 게 맞다.
Okay, you can I can so for A.
<laughs> 무슨 소리야 나라야. <laughs> 씨발 나라야 무슨 소리야.
B 완막하고 너가 A 완막하고.
아 나 또 씨발 어? 단판 간다는 줄 알았잖아.
<laughs> 뭔 소리야, 나게나.
진짜 자제해줘 씨발.
뭔 소리야.
<laughs> 아 나 무서웠잖아 나라야.
아이, 그러지.
어, 놀랐어.
알잖아.
A에 병 느끼고 B로 갔어 지금.
One hookah.
샤워에 개코 있었어.
바로 복수할게.
아 이 새끼 방풀이야 나라야. Carry해줘. 이 새끼 내 스킨 먹고 도망가는데?
아니, 너무 괘씸한데?
Hey, hook.
본대 B인데 나라야?
S one.
아 이거 B연막 B연막 B롱 체임버까지.
Wait, small, small, B, B, B. No in.
어 근데 텔포 탈 수도 있어.
Hey, no in, no in.
아 못 왔어.
Small, no in. What the fuck?
Which one?
아이고. 나라에 좀 어려운 자리긴 했어. 게코에서 ulti.
여기 더 줄게. 고마워 나겨나.
이건 시... <laughs> Hey bro bro don't play porno hub bro. <laughs> 이 새끼 포르노 허브를 틀어버리네. 와. Oh my god bro.
나 죽었어. 아니 씨발 브림 low. 칠십사. 백살 백살. 게코 유홀.
오이 씨발. 디테일 어때 나라야?
브림 low.
디테일 어때?
좋은데?
디테일은 그냥 carry잖아.
Heaven 브림 나겨나.
올.
피어 발 보였다. 나겨나 오른쪽. 아니
最后啊。
근데 못 볼만했어 나겨나.
아니 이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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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야.
브림 low. Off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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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ff.
Not defusing. Not defusing now. 하하, 큰 그림이잖아 나라야 씨발.
나
나라야.
못 볼만했어 나겨나.
그래 나라야. 너까지 씨발 눈이 네 개라서 본 거지 내 눈 두 개를 못 봤어. 두 개로는 힘든 각이었어. 미안한데. 샤워 체임버 다운이야. 반샷. 이 새끼 뭐지? 게코 원 에이치피, 게코 원 에이치피. One more shower, one more shower, 원 에이치피.
유홀.
맛있다. 나라야 지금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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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그 오 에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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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스.
나의
후후.
아 yummy.
지이 파이팅.
나겨나 이거잖아. 어떤데?
아, 이거잖아 나라야. 지이 파이팅. 월롱. 케이오 케이오 케이오. I N T I N T. 도망가 안돼. 씨티 아웃 씨티 아웃.
이제제
Nice. 사실상 하버가 만들었다 볼 수 있는 그런 판이었지.
너 때문에 게임이 편하잖아 그냥.
나라가 확실히 엠엠알이 낮아가지고 게임이 쉬워.
나겨나 나겨나 뭐 그게 무슨 말이니 그게.
어, 게임이 쉬워 진짜로.
나겨나 내가 엠엠알이 낫다니 뭔 소리니 그게.
훨씬 쉬워졌잖아 나라야. 이거잖아.
내가 너랑 하니까 게임이 훨씬 쉬워졌어. 뭔 소리라는 거야 지금.
음, 나띠우 바로 가야 돼 지금 나라야.